오늘도 낚시를 가고 있습니다. 엊그저께 세종시하고 논산을 한 세 시간 넘게 헤매다가 결국에는 낚시를 하지 못했는데요. 오늘 논산에서 친구가 낚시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도 작지만 여섯 치, 일곱 치 이런 붕어들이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어, 저도 가서 친구와 함께 낚시를 좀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메다 나오지 않냐? 내 자리는 메다, 메다 넘게 나오던데 저쪽은. 짧은 거는 팔십오, 구십, 구십 정도 되는 것 같고
어, 얘도 한 팔십오 되겠네.
길은 거는 메다 넘게 나오더라고. 상위대 같은 거는.
어, 삼 호대 정도 들어가면 되겠구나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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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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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 오, 오케이. <laughs> 작지만, 어, 대편성하면서 나오네요. 야, 씨. 이리와, 이리와, 이리와. 오케이. <laughs> 와, 근래에 잡은 것 중에는 그래도 큰 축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. 한 여섯 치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어, 크지는 않네요. 여섯 치? 여섯 치 되네요. 여섯 치. 자, 여섯 치 되는 놈 오늘 첫 수로 나왔습니다. 자, 시작이 좋으니까 분명히 큰 붕어가 나올 것 같아요. 자, 얘 놔주고 또 대편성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라. 그렇지. 오케이. 오씨, 찌 어디 갔어? 찌 어디 갔어? 어, 오씨, 가면 안 돼. 어우, 말하면 그래도 뜯긴다. 우와, 씨, 이공대. <laughs> 아, 이 뜰채 남편인데 어떻게 꺼내지? 살살살살. 아, 야, 씨. 재영아, 나 또 잡았어.
<laughs> 어, 다행히 마름을 많이 안 감아서 끌려 나오네요. 야, 오, 얘는 아까보다 조금 더 큰 것 같은데? 야, 어. 이렇게 또 붕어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. 야, 제일 짧은 이공대에서 수심이 지금 한 팔십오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. 거기서 지금 연달아서 두 마리가 나왔습니다. 야, 얘도 한번 그러면 자, 한 번 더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어, 십구 센티미터, 십구 센티미터가 조금 넘어갑니다. 야, 여기 붕어들 참 이쁘네요. 옥수수 먹고 하나는 찌울림을 봤는데, 얘는 어, 요거 사칠대 지금 간지블랙 사칠대 지금 제가 세팅하는 도중에 어, 요쪽 마름에 처박아 놓은 거를 가-, 끌어냈습니다. 자, 오늘 낚시가 아주 기대됩니다. 자, 얘 또 놔주고 낚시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바쁘네요, 바빠. 가라! 안녕하십니까, 월향이 인사드립니다. 어, 지금은 열두 시 반 정도 지나가고 있고요. 어, 지금 대편성은, 어, 열 대, 간지블랙 이공대부터 제일 긴 건 오오대까지 이렇게 해서 총 열 대를 대편성을 했고요. 어, 수심은 거의 일정하네요. 어, 제일 가까운 이공대라 하더라도 한 수심 팔십 정도부터 저 제일 긴 데도 한 메다, 메다에서 메다 한 오 정도? 그 정도 수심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, 어, 고른 수심을 갖고 있고요. 지금은 이쪽 마름, 마름 사이사이와 마름 줄을 따라서 이렇게 대편성을 좀 마감을 했습니다. 분명히 내일 아침에 보면 조금 아쉬운, 어, 구멍들이 있긴 할 텐데, 지금 잘 안 보이는 이 밤에 대편성을 하면서는, 어, 최선의 선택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, 어, 낚시를 시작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어, 그 증거로 <laughs> 어, 요 제일 짧은 이공대에서 데피면서, 어, 여섯 시짜리 두 마리가 나왔습니다. 야, 어, 막 던지기만 하면 쏟아져 나올 것 같았는데, 어, 대편성 전체적으로 끝날 때까지, 어, 아직은 조용한 편입니다. 자, 이제, 어, 열두 시 반 정도 됐으니까요. 가서 간단하게 저녁 먹고 와서 다시 한번 새벽 시간 낚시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요 소류지, 어, 일단은 현재까지는 합격입니다. <laughs> 어, 지금은 어, 새벽 한 시 사십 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. 어, 아까 대편성할 때까지만 해도 옥수수에 어, 여섯 시 정도 되는 붕어가 두 마리가 연타석으로 나와서 어, 기대감이 조금 높았는데요. 지금 계속 옥수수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가 어, 입질이 너무 없어서 어, 지금은 옥수수 어분 글루텐을 개서 전체적으로 한번 바꿔줘 봤습니다. 미끼의 변화를 좀 한번 줘봤고요. 어, 요 미끼의 변화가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모르겠지만 한번 미끼의 변화를 줬으니까 어, 요 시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 전체적으로 다, 어, 옥수수 어분 글루텐으로, 어, 바꿔놨습니다. 야, 조금 깊어가는 요 시간에, 어, 큰 붕어들이 좀 움직여줬으면 좋겠네요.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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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 우와. <laughs> 야, 지금은 챔질이 세서 그런지 열쇠고리만 갖고 나왔습니다. 야, 이제 챔질을 조금 천천히 해서 예쁜 붕어를 만나보도록 할게요. 지림, 지림, 지림. 오케이. <laughs> 한 마리가 나온다. 뭐냐. 야, 입질이 진짜 기가 막히네요. 야자자자, 그리 크지 않는 것 같은데. 우와, 여덟 치는 돼 보이는데. 이렇게 붕어가 나왔습니다. 어, 얘는 요 정면에 삼십팔 대에서 나왔고요. 삼십팔 대에서 나왔고, 와, 어, 스마트 캠이, 케미가 색깔도 안 변하는 사이에 쫙 올려줬습니다. 이야, 얘네들 입질이 참 멋있네요. <laughs> 자, 오늘 세 번째 붕어. 야, 얘도 여덟 치까지는 안 되겠네요. 어어어. 야, 일곱 치 이십이 센티미터네요. <laughs> 야, 이십이 센티미터 붕어. 오늘 세 번째 붕어가 나왔습니다. 야, 얘는 진짜 입질을 하는데 스마트캠이 색깔도 안 변했습니다. <laughs> 야, 멋진 붕어 오늘 또 옥수수 어분 글루텐에 나왔습니다. 오케이, 걸었어. 어, 제발 나와라. 우와, 도대체 얼마큼 갖고 나오는 거야? 아, 박혀버렸네, 씨. 어, 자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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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붕어가 날아다닙니다. <laughs> 얘도 여섯 치쯤 되네요. 이렇게 여섯 시쯤 되는 붕어가 또 나왔습니다. 아, 지금 이제 보자. 세 시가 조금 넘어가고 있는데요. 안개가 지금 짙게 찌고 있어가지고 어, 고민입니다. 차에 가서 잠깐 쉬고 와야 되나 <laughs> 아니면 계속 더 낚시를 해봐야 되나. 입질은 계속 있는 상황이라서 어, 일단 놔주고 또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오대 마수거리. <laughs> 오대에서 마수거리를 했습니다. 야, 판에 박은 것처럼 사이즈는 다 똑같습니다. 얘도 한 이십 센티미터에서 이십이 센티미터 그 사이 나오겠네요.
네. 얘도 딱 이십 센티미터 나오네요. 야, 어분 글루텐에 엄청 잘 나옵니다. 어, 놔주고 새벽장 계속 이어가 볼게요. 가라. 오대에서 드디어 마수거리를 했습니다. 입질, 입질, 입질. 그렇지. 오대 시노아. <laughs> 역시 사이즈는 똑같습니다. 요만 요만한 붕어들. 야, 한번 보여드리면 요런 붕어들이 정말 잘 나옵니다. 엄청 이쁘네요, 진짜. 와. 자, 저희 와이프가 사준 오대에서 또 한 수를 했습니다. <laughs> 와, 체고도 좋고 상처 하나 없었고. 오, 또 가져간다, 또 가져간다, 또 가져간다, 또 가져간다. <laughs> 재밌는 낚시를 하네요. 자, 얘도 어이구, 어이구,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살려줄랬더니 튕겨나가고 있네. 이야, 그 정도인데도 안 걸린단 말이야? 얼마나 작다는 거야? 야, 마음만 급한가 보네. 헛참질만 하고 있으니. <laughs> 제발 나와줘라. 아. 하하. 나왔어. 자! 어떻게 엉킨 거야, 이거?
자, 오후대에서 얘도 한 여섯 시 되겠네요. 요런 붕어가 또 나왔어요. 지금 사칠대하고 삼팔대는 <laughs> 어, 허챔질을 했는데, 어, 오후대, 오후대에서 지금 연속으로 세 마리가 넘게 나왔습니다. 이야, 아침에 아주 정신이 없네요. <laughs> 자, 이제 낚시를 마감하려고 합니다. 지금 시간이 일곱 시 반이 넘어가고 있는데, 어, 안개가 짙었던 안개가, 어, 이 뒤쪽에서, 어, 해가 떠오르면서 빠르게 걷히고 있습니다. <laughs> 어, 해가 쨍쨍 내리쬐기 전에, 어, 얼른 장비 철수해서, 음, 일상으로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한 대 한 대 걷다 보니까, 어, 지금 네 대를 가지고, 어, 아직 낚시를 좀 하고 있었는데 계속 입질은 나옵니다. 나오고요. 근데 이제, 어, 나와서 챔질을 해도 한 여섯 시 정도 되는 붕어들만 나오고 있어서 오늘은 마감을 하려고 합니다. 마리수는 엄청나게 밤새도록 했어요. 어, 한 열다섯 수 이상 했고요. 어, 몇 마리나 제가 편집을 해서 보여드릴지 모르겠지만, 어, 같이 제가 즐겼던 요 낚시를 시청자, 시청자분들도 느낄 수 있도록 최대한 잘 편집을 좀 해도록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월향이는 여기서 물러가고요. 다음에 또 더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